젖어 있네.
예.
바닥 다 젖어 있네요 지금요.
잠깐만요.
예.
생지가 오래됐다고 한 달 넘었어.
근데 우리는 몰라지.
야, 그거 못 옮겨, 못 옮겨. 잠깐만.
근데 우리는 어느 순간
아니, 오늘 점검만 할 거야. 잠깐만. 점검만 하고.
그냥 이 사람 불러대도
야, 이거 잠깐만. 이거 라인이 전체가 다 젖었는데 지금?
인터넷에서 다 찾아가지고 연결된 거예요. 공항공단에서 아직도 올 생각을 안 해.
벽체 다 젖었고 지금.
그 사람 왔을 때도 저기 저렇지 않았어요.
네, 그래요. 내가 볼때
아, 지금도 물 많이 새는데?
그러니까요.
와, 이거 박스 안에 다 젖었네.
공사하겠는데 이거 하나씩 한다고.
이슬점이 이쪽이네. 지금 보니까. 오케이, 확인. 끝. 실례하겠습니다.
아유, 이 집에가 너무 미안해서 내가.
누수 저기 한번 보려고 불 좀 한번 켜주실 수 있으세요?
전선이라
아, 여기 다 젖었네 지금. 예, 여기 지금 다 젖었어요 지금.
그러니까 다 젖었다니까.
아, 이쪽도 다 젖었네. 물 떨어지네 지금.
떨어지고 있어요.
물 떨어지고 있구나.
저기 에어컨 안 쓰면 되는데 에어컨은 여름에 안 쓸 수 없고.
아, 여기도 맞네. 여기도 젖었네 지금.
어제 갑자기 저녁부터 막 젖기 시작하더니 물이 더 많이 떨어지니까.
아, 지금요?
네.
예, 누수 분포들 이쪽 뒤에서 보여드릴게요 제가. 잠깐만요. 전체가 예, 지금 물이 예, 그래도 지금 천장이 지금 보니까 그래도 좀 튼튼하게 집이 젖었는지 우물천장 안쪽으로 무너지진 않았네요 지금요.
이쪽은 괜찮아요?
예.
이리 한번 와보세요.
이쪽도 지금 다 젖어 있는 상태예요 지금요. 원인은 저희가 찾았거든요. 지금. 예.
빼냈어.
아, 그래요?
지금 찾았고 일단은 공사는 오늘 못하고.
내가 그냥
예.
아, 근데 애초에 여기를 먼저 해놨으면 저기도 괜찮았을 텐데.
예, 이쪽
온 산사방을 다 연락하고 별짓
균열 난 건 이쪽으로 떨어졌고 지금도 아직 천장 많이 젖어 있어요. 이쪽 방도. 예, 예. 젖어 있고. 예. 그리고 공사하잖아요. 그리고 어머니는 이제 이 집 계속 갖고 계시잖아요. 누수가 이제 나중에 뭐 물이 막 막히고 넘친다 해도 아랫집 물 안 새게끔 제가 작업해드리고 공사하고 나서 제가 이거 누수 공사하잖아요, 어머니. 제가 3년 책임져요. 예. 그리고 제가 일 오래 이쪽 일 오래 하고 있거든요.
예, 예.
그러니까 어머니가 만약에 이거 배가 문제 있다 해도 공사한 부분 저희가 책임지고 나중에 다시는 이제 오늘 제가 손대잖아요.
예.
더 이상 이제 아랫집은 누수 안 돼요.
내가 어저께 무슨 생각이냐면은 빵 뚫어 바깥으로 내려버릴까 싶은 생각.
네. 그건 안 돼요. 공동주택은 물호스 밖으로 못 내게끔 돼 있고 이제 나중에 혹시나 어머니가 이 집 평생 갖고 계셔도 상관없는데 그 언젠간 팔 때도 저게 배수가 잘 안 되면 나중에 또 고쳐주고 나가야 돼요.
그러니까. 그러니까.
집 팔아야 돼요. 근데 제가 이거 수리 전문이니까 저 믿으시고 제가 월요일 날 와서 완벽하게 해결해 드릴게요.
그러세요.
예.
그 월요일까지 좀 수고를 좀
네, 조금만 고객님 물 좀 받아서 쓰고 계세요. 죄송합니다. 저희가 일이 바빠가지고. 예.
잠깐만 기다려.
일단.